네, 이제 다섯 번째 테마 인성 질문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성 질문은 뭐 말 그대로 여러분들의 인성, 뭐 성격적인 측면들 또는 삶을 살고 있는 어떤 태도, 가치관, 그리고 조직에 대한 뭐 적응성, 적합성 이런 것들 여러 가지로 파악할 수 있는 질문들입니다. 자, 첫 번째 강점을 드러낼 수 있는 자기소개를 해보시오. 자기소개는 요즘은 좀 많이 안 시키는 추세이긴 해요. 하지만 아직까지도 많은 기관에서 시키고는 있습니다. 그런데 막상 자기소개 해보시오라고 하면은 좀 구 버전으로 뭐 제가 몇 남 몇 녀로 어디서 태어나 무엇을 배웠고 이렇게 좀 고전적인 자기소개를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그런 자기소개는 사실 그렇게 큰 도움이 되진 않죠. 면접은 나의 역량을 드러내러 가는 자리입니다. 면접관도 그걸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라고 물었어요? 강점을 드러낼 수 있는 자기소개. 이 강점이라는 것이 아까 얘기했던 나의 역량 A와 B, 바로 그 초필살기입니다. 그러니까 바로 그거 한번 자랑 꺼내봐. 그러면서 자기소개 한번 해봐 라고 요구를 하는 거죠. 자, 성격의 단점과 그것을 극복하기 위한 노력을 말해보시오. 자, 성격은 장점을 얘기하는 거는 크게 어렵지 않아요. 그런데 단점을 얘기할 때는 내가 무슨 얘기를 해야 될까 좀 고민하실 법도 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가장 치명적인 거는 이런 거예요. 대인관계에 문제가 있을 법하게 느껴지는 단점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뭐 저는 좀 낯을 많이 가립니다. 혹은 혼자 일을 하는 것을 좋아하는 성격입니다. 이런 것들은 조금 문제가 있어요. 우리가 협업을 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 아까도 얘기했듯이 대인관계, 조직에 어떤 해를 끼치지 않을 사람, 분위기를 흐리지 않을 사람, 이런 사람을 선호하기 때문에 뭔가 조금 다 같이 일하고 지내는데 좀 문제가 있어 보여 라는 느낌을 주시면 그건 좀 치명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런 것들 말고요. 내가 회사 생활을 해 나가는데 그렇게 치명적이지 않을 것 같은 단점, 그리고 내가 해당하는 직무를 수행하는 데에 전혀 상관없는 단점. 이 두 가지를 고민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내가 연구원이에요. 근데 어떤 것들을 꼼꼼하게 분석하고 정밀하게 정리를 하고 해야 되는 건데 내 저의 단점은 다소 덜렁거린다는 점입니다. 이러면 어때요? 내가 해당 연구원이라는 그 직무를 수행하기에 굉장히 치명적인 단점이 될 수 있는 부분이죠. 그런 것들은 제외시키고서 충분히 많이 그렇게 심각해 보이지 않는 단점을 말씀을 하시고 그것을 극복하기 위해 지금까지도 이러이러한 노력을 해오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극복을 했습니다 라고 해버리면 그거는 더 이상 단점이 아닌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말씀하지 마시고 이런 이런 게 있는데 네, 그거 저 인정합니다. 이거 극복하기 위해서 이러이러한 방법으로 노력해오고 있는 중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학교 생활 중 가장 기억에 남는 활동 무엇입니까? 마찬가지죠. 우리 아까 그런 질문이 있었어요. 가장 기억에 남는 경험, 가장 어필하고 싶은 경험. 그런데 내가 어디 놀러 갔다 왔던 거, 좋은 거 구경하고 맛있는 거 먹었던 거, 이런 거 말하지 말라 그랬죠. 마찬가지입니다. 학교 생활하면서 수많은 일들이 있었겠지만 그 일들 중에서 뭐를 말씀하셔야겠어요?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초필살기를 잘 갈고 닦았던 얘기들, 혹은 갈고 닦은 초필살기를 가지고 이러이러하게 좋은 성과를 낸 경험들. 그래서 제가 보람이 있었습니다. 뿌듯했습니다. 뭘 배웠습니다. 더욱더 역량을 발전시킬 수 있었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지 그냥 마냥 재밌었던 거, 웃겼던 거 이런 거 얘기하시는 거 아닙니다. 자, 그 다음 소통형 인간이라고 생각합니까? 대답은 당연히 yes가 돼야겠죠. 자, 소통 너무 좋아요. 하지만 제가 주장만 해버리면 면접관은 신뢰를 안 하겠죠. 네, 저는 소통에 정말 자신 있습니다. 100% 소통형 인간입니다. 그럼 거기에 따른 주장에 따른 근거가 와야 돼요. 그 근거가 뭐가 돼야겠죠? 여러분들의 과거 경험이 돼야겠죠. 네, 저는 소통형 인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실제 저는 소통이라는 역량을 잘 발휘하여 이러이러한 일을 해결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라고 소통과 관련된 과거 경험치로 여러분들의 주장에 힘을 실어주시는 겁니다.